안녕하세요. 필리핀 생활을 알려드리는 필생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리핀에서 싱글 생활을 하면서 영상에 몇 번 그녀들과의 만남을 올렸는데요. 계속 여자가 바뀌니까 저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나이 들어서 무얼 하는 거냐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좋지 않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그분들 중에는 관심을 가지시고 당신은 왜 서민 여성들과의 만남을 지속하지 못하고 자꾸 사람이 바뀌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셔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필리핀에서는 대부분의 여성이 보통 스물세 살 정도만 되어도 육십, 칠십 퍼센트는 싱글맘이 아니면 기혼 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싱글맘을 피해가려면 어린 여성을 만날 수밖에 없는 것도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세 이하의 어린 여성들은 만날 당시에는 자기는 싱글이다, 자기는 남자친구가 없다고 해서 만나게 됩니다. 만나서 이야기를 하거나 할 때도 아이가 있음을 속이고 아이를 낳은 적이 없는 싱글이라고 계속 속이는 경우가 허다하고, 만나서 조금 친해지고 술 한잔하면 자기에게는 아이가 있고 전 남친이 필리핀 사람은 아니었는데 괜찮겠냐고 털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싱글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여자를 만나서 남의 아이까지 키워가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결혼을 안 하는 것보다도 더 큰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겠죠. 또한 필리핀 여자를 만나게 되면 정말 황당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처음 만난 여자와 식사하고 대화하고 좋은 감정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만나야겠네 하면서 집에까지 차로 바래다 주는 순간, 오빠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천 페소만 주면 안 돼요 하면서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뒤통수 맞은 느낌이 확 옵니다. 아, 돈 때문에 오늘 저녁 같이 먹어준 건가 하면서 꼴도 보기 싫은 순간이 오게 되는 거죠. 또한 몇 번 만남을 가지고 대화도 잘 통하고 분위기도 잘 맞춰주어서 계속 만남을 지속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될 때쯤 고향집을 다녀온다고 합니다. 그래 그럼 잘 다녀와 하면서 몇 번 만남도 가지고 친분도 있어서 차비라도 해 하면서 돈을 주게 되면 다녀와서부터는 연락이 두절되거나 연락을 하면 띄엄띄엄 한참 있다가 답장을 하게 되고, 만나자고 약속을 잡으려고 하면 알았다고 하면서 연락이 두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은 그녀와는 끝나고 그래 한번 당했으니 이제는 안 당해 하면서도 또 다른 여자를 만나게 되면 이 친구는 또 두 시간 거리에 다른 도시에 사는 언니네 집을 다녀온다고 가버립니다. 지난번 같이 당할 수 없으니 돈은 주지 않고 잘 다녀와서 보자 하고 다녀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언니네 집에서 연락이 옵니다. 갑자기 택시를 타야 하는데 지캐시만 받아서 택시를 못 타고 가겠으니 지캐시로 돈을 보내달라고 합니다. 세상에 필리핀에서 택시비를 지캐시만 받는 곳이 다 있다고? 아니, 언니네 집에 갔으니 언니한테 지캐시를 빌려달라고 해서 쓰면 되잖아 하면 언니도 아이 우유값 사야 해서 돈이 없다고 합니다. 오늘 오빠 만나러 다시 가고 싶은데 돈이 떨어져서 못 간다고 합니다. 그럼 거기는 돈도 없으면서 왜 갔냐고 하면 자기 현금 카드로 이곳에서 인출하려고 했는데 인출기를 찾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곳에 와서 돈을 꼭 돌려줄 테니 지캐시 좀 보내달라고 합니다. 나는 지캐시 쓸 줄도 모르고 어떻게 해서 돈을 보내는지도 모른다고 하면 자기가 알려줄 테니 그렇게 따라만 하면 되고 쉽다고 합니다. 계속 거절하면서 안 된다고 합니다. 다음날이 돼서 만일 거짓말한 거라면 돌아왔겠지 하면서 연락해보면 돈을 못 찾아서 아직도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또 불쌍한 마음도 들고 해서 오려면 얼마가 필요한데 하고 물어보면 또 큰 돈도 아닙니다. 내가 필리핀 친구들한테 돈 많이 빌려주고 한 번도 못 받았기 때문에 돈 때문에 친구 관계가 깨지기 싫어서 돈을 빌려줄 수는 없어 하면 자기는 절대 그런 사람 아니고 가자마자 집에 있는 돈으로 주겠다고 합니다. 그래, 큰 돈도 아니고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보자 하고 결국은 지캐시인지 뭔지 배워서 돈을 보내줍니다. 그때부터 자주 하던 연락이 뜸해집니다. 어떻게 잘 왔어 하고 물어보면 대답도 다음날 오게 되고 왜 연락이 안 돼 하면 어제 밀린 일 처리하고 돌아오느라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어 하고 그때부터는 연락을 해도 하루 지나서 연락이 오기 시작하고 그 와중에도 핸드폰 비용이 떨어졌다면서 지캐시로 핸드폰 비용 좀 보내달라고 하고 만나자고 하면 다른 일이 있다고 핑계대기 시작하면서 미루다가 세부가 태풍으로 직격탄을 맞자 연락을 끊던 그녀가 다시 연락이 옵니다. 어제 태풍으로 엄마 집이 다 날아갔다면서 사진을 보내면서 갑자기 친절하게 대화하면서 지난번 알려준 지캐시로 돈을 보내줄 수 없냐 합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돌아와서 준다던 돈도 안 주었잖아 하면 태풍으로 일자리를 잃어서 돈을 다 썼다고 다시 일자리 찾아서 월급 받으면 줄게요 하면서 또 돈을 빌려가고 몇 번 다시 만나다가 돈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아직 취직을 못했으니 기다려달라면서 또 연락이 와서는 이번에는 언니 결혼식에 꼭 참석해야 하니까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동안 한 번도 돈을 갚은 적이 없고 빌려간 돈도 장난이 아니게 많아져서 이번에는 무언가 불길한 예감이 옵니다. 이번에까지 돈을 빌려주면 그것까지 가지고 먹튀할 가능성이 높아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 돼! 나도 요즘 힘이 들어서 돈이 없다고 손절을 합니다. 그 후부터는 불길한 예감이 왜 맞는 것일까요? 며칠 후 그녀는 전화는 물론 메신저까지 다 끊어버려서 모든 게 연락불통이 되어버리게 되는데 어디 가서 그 돈을 찾을 수 있을까요? 결국은 또 믿는 도끼에 발등이 깨지다 못해 뼈까지 으스러지고 마는 것이죠. 물론 여자가 정말 남자에게 잘하고 또 남자가 결혼할 생각까지 가지고 서로 사랑한다면 아내가 될 여자와 처가에게 어느 정도의 도움을 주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처음 만남부터 남자를 호구로 생각하고 맹목적으로 돈만을 요구하는 그런 여자는 처음부터 손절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필리핀 여자가 영어를 잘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여자를 만나게 되는데 고졸 출신의 여자들은 말은 알아듣는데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말로는 자기가 샤이해서, 즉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렇다고 하는데 만약 영어를 유창하게 하지 못하는 한국인의 경우에는 대화를 이끌어 나가기 힘들기 때문에 여자 쪽에서 영어를 좀 잘하면 더 대화가 수월하게 되는데 만약 남자 여자 둘 다 버벅거리게 되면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피식 한번 웃고 가정사 파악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세 번째 만나면 정말 할 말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나마 대학 물 좀 먹은 여자들은 조금은 낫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대화의 한계가 오는 시점이 오게 되죠. 그래서 필려와 결혼한 분들 중에는 저녁에 집에 들어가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디 아플 때면 더 서러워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집에 가야 밥 먹었어, 자자 하고 그냥 하루가 끝이 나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필려들 만나다 보면 약속 시간 진짜 안 지킵니다. 물론 다 그런 것 아니고 여자니까 뭐 예쁘게 꾸미고 나오느라 일, 이십 분 늦는 건 이해할 수도 있는 문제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첫 만남에 한 시간은 기본이고 약속된 시간에 혹시 비라도 내리고 있으면 한참 약속 장소로 가고 있는데 연락이 옵니다. 어디에요? 그러면 거의 도착했다 하고 너는 어디야? 라고 물어보면 비가 와서 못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만난 적이 없으니 집이 어디인지도 몰라서 내가 차로 가고 있으니 집으로 데리러 가겠다고 하고 집 근처를 알려달라고 해서 찾아가 보면 비가 오니 길은 막혀 한 시간이 걸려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속 장소를 가까운 곳으로 잡던가 하지 오지도 못할 곳으로 약속을 잡아놓고 사람 기다리는데 비가 온다고 한 시간 거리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시간이 아까워서 얼굴이라도 보자 해서 만나게 되면 이건 사진에서 보던 거와는 완전 다른 여자가 기다리고 있을 때 머리에서 뚜껑이 날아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필리핀 여자들은 약속 시간을 잡으면 그 시간부터 나가려고 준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남자들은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미리 한번 그 여자가 출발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하고 제 시간에 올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 집을 나서야지, 그렇지 않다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배고픔을 참아가면서 기다리던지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하는 일을 겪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한국 남자가 우연히 필리핀에 왔다가 아름다운 여성을 만나서 결혼해서 한국에서 같이 살고 있는데 처갓집에서는 딸을 데려갔으니 매달 돈을 보내라고 하고 월급쟁이 남편은 어쩔 수 없이 월급의 일부를 필리핀으로 보내는데 장인, 장모, 오빠는 그 돈으로 필리핀에서 놀면서 땅 사고 집 짓고 살고 있고, 어느 날 한국 생활에서 인종차별을 당한 와이프가 한국에서는 더 이상 못 살겠다고 아이를 데리고 필리핀으로 가버리니 이번에는 아이를 볼모로 한국에 있는 남편에게 돈을 요구하며 결국은 아이까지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 이야기했듯이 이런저런 걸 다 감당하면서 필리핀 여성과 결혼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보통 부담스러운 게 아닙니다. 가끔은 나는 필리핀 여성과 결혼했는데 십여 년을 한 번도 도와줘 본 적이 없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아예 안 도와주는 게 좋은 것일까요? 모든 필리핀 여성과 그분들의 가족들이 돈을 원하고 외국인 남자와 결혼을 시킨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대부분의 필리핀의 현실을 이야기해 본 것이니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필리핀 여성을 만나시게 된다면 진짜 운이 좋아서 중산층 이상을 만나면 좋겠지만 그건 서로의 학력, 재산, 나이들이 맞을 때 가능한 일이고, 그러려니 차라리 말 잘 통하는 한국 여성과 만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어찌되었던 중산층, 서민층을 떠나서 인간적으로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게 된다면 싱글맘은 피하시고 될 수 있으면 대학은 나오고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여성을 만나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성격이 급한 한국 남자분들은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고 마음에 들면 뭐든지 빨리빨리 하려다가 보면 좋지 않은 상대를 만날 수도 있으니 시간을 두고 가족을 중요시 여기는 상대 여성의 가족도 잘 살펴보시고 배려심과 미소로 여성을 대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 또한 계속해서 좋은 짝을 만나려 노력하는 과정도 영상에 담아 보여드리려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